안녕하세요. 제천농부입니다. 제천농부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배추밭에 와 있습니다. 많이 컸죠? 아주 통통하게 많이 컸습니다. 저희 이 배추는 팔월 십팔일 날 정식을 했고요. 휘파람 골드입니다. 비가 너무 와서 군데군데 좀 병든 거는 좀 뽑아내기도 했어요. 그리고 그 살균 살충 할 때마다 저희는 무름병 약을 같이 쳤습니다. 네, 현재는 결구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며칠 전에 어, 저희가 그 비료를 안 줬었는데요. 너무 안 크는 것 같아서 헛골에다가 요소 비료를 한번 줬습니다. 그랬더니 좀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시기는 무름병 약을 중점적으로 좀 쳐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은 또 저희 약 치는 거는 칼슘, 붕산, 예, 그거를 요 시기에는 저희는 지금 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무하고 콜라비, 비트, 감자 이렇게 심겨져 있는 하우스입니다. 감자 생소하시죠? 가을 감자예요. 꽃이 폈습니다. 여름에 보다는 그렇게 화려하게 꽃을 피우지는 않아요. 제가 해마다 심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예, 꽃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군데군데. 작년보다는 좀 안 됐어요. 그래도 저희 먹을 거는 충분히 나옵니다. 텃밭의 정석이죠. 하우스 한 동에 저희 김장무, 콜라비, 비트, 감자 이렇게 심었습니다. 콜라비 한번 보세요. 지금 많이 자랐습니다. 예뻐요. 저희는 항상 겨울에 이걸 먹거든요. 좀 숙성을 시켰다가 먹으면 참 맛있어요. 깍두기 해도 되고요. 그래서 콜라비 항상 심고요. 비트는 또 해마다 봄에도 심고 가을에도 심고 네, 그렇게 합니다. 비트도 현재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혼합해서 심으면 약치기도 힘들다고 이렇게 많이들 이 작업을 이렇게 심지를 않아요. 좀 번거로움이 많아서 크는 시기도 틀리고 약치는 것도 틀리고 그러기 때문에. 근데 저희는 항상 이렇게 심습니다.
약을 거의 안 치니까요. <laughs> 약을 쳐야 되는데 약을 안 치니까 뭐 이파리는 벌레가 다 파먹고 달팽이도 붙어 있고 그렇습니다. 무가 올해는, 어, 무가 좀 잘 안 됐어요. 김장무가 생각보다. 그래도 시래기도 먹을 거 충분히 나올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어, 이 아이들도, 어, 며칠 전에 저희 복합비료를 헛골에다가 줬어요. 작년보다 굉장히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잘 크지를 않아서 예, 복합비료를 좀 줬습니다. 콜라비 보세요. 너무 예뻐요. 이게 원래 제주도에서 많이 생산을 하는데 저희는 지금 한 몇 년 됐습니다. 잎은 쌈으로도 먹으면 좋아요. 무가 올해는 좀 제 맘에 들게 안 됐습니다. 그래도 지금 잘 크고 있어요. 이 무를 잎을 따주냐 안 따주냐 그런 말들을 참 많이 하시는데 저희는 그냥 거의 방치 수준으로 키웁니다. 그래도 잘 크고 있어요. 제 생각에는 무 잎을 따주면 더 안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생각이 드는데요. 글쎄 이렇게 농사 짓는 사람마다 다 틀려서 어느 게 정답이다, 예, 그렇게 할 수는 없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